안녕하세요. 이집어때 김태원 과장입니다. 오늘은 수원 전 지역을 통틀어서 가장 합리적이라고 판단이 되는 3룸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, 분양가는 9천만원 할인이 들어가서 현재 2억 7천만원이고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일 경우에 4천만원 정도 필요합니다. 단지는 한 개동 8세대, 면적은 전용 19평, 실사용 25평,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2대와 주차는 필로티 주차로 세대당 150% 이상 1열 주차 가능합니다. 퀄리티 좋은 3룸 신축 빌라를 2억 7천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데다가 추가 네고도 가능한 현장입니다. 입지나 인프라도 훌륭한 편이라 도보 5분으로 모든 생활권이 가능하고요. 수원역과 화서역, 그리고 스타필드와 서수원 IC가 차량 5분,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도보 10분, 고등학교만 차량 5분 정도 픽 드랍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집을 하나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전실 공간입니다. 우선 사이즈는 정말 만족스럽고요. 바닥의 소재는 600에 600 폴리싱 타일, 벽은 포세린 타일, 그리고 가운데 일괄소등 스위치 잘 작동합니다. 왼쪽에는 신발장 키 큰 장으로 3칸과 가운데 미드웨이 박스가 있어가지고 차키나 디퓨저 올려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. 밑에는 이제 간접 조명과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. 뒤쪽에 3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 앞쪽에는 주방이 나오고요. 제 뒤쪽에는 거실이 나오는데 이 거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가격 대비 사이즈는 만족스럽게 나온 편이고요. 바닥은 600에 1200 강마루 타일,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, 그리고 가운데 큰 메인 등이 들어가 있고 이 안쪽으로도 간접 조명이 은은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삼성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. 제 뒤쪽으로는 메인 창이 나오는데 이중 창을 사용했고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전혀 답답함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 아트 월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고요. 그리고 이 반대편이 이제 소파 자리인데 저라면 이쪽 공간까지 이용해서 소파 한 4인용 놔두시고 이쪽에다가 뭐 미니 홈바 하나 설치해 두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뒤쪽에 있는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우선 식탁 자리가 여기가 될 것 같은데 공간이 협소하다고 느끼시면 여기다 원형 테이블 놓고 식사할 수 있는 공간 되겠습니다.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이쪽에는 이제 사각 싱크볼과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, 이중창으로 잘 설치를 해주셨고 여기에는 3구 쿡탑과 후드 잘 매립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가 될 텐데 면적으로 봐서는 양문형 냉장고 2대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주방은 다 살펴봤고요. 저는 이 긴 복도를 지나서 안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자, 안방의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. 여기 침실과 부부 욕실, 뒤쪽에 다용도실이 있는데 이 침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쪽에다가 이제 큰 침대 놔두시고 이 벽을 이용해서 붙박이장 한 8칸 정도 짜시고 화장대 놓으시고 파우더 룸으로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뒤쪽에 다용도실을 먼저 한번 살펴볼 건데요. 이렇게 큰 창을, 큰 문을 열고 뭐 가로폭은 좁은 편이지만 세로폭은 굉장히 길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다 이제 세탁기, 건조기 수직 배치하시고 빨래 건조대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정면에 있는 부부 욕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사이즈는 적당하게 나온 편이고요. 여기에 양변기와 큰 거울 수납장, 그리고 세면대, 그리고 샤워할 수 있게 샤워기 하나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과 환풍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안방의 모든 공간은 다 살펴봤고요. 저는 이 복도를 따라서 동선대로 움직일 건데 이 공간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제 수납장인데 위아래 세 칸으로 잔짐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저를 따라오시면 이 바로 옆쪽에 이제 첫 번째 서브룸이 나옵니다. 사이즈는 그래도 침실로 쓰시기에는 적당한 사이즈로 나왔고요. 벽걸이 에어컨 하나 달아주셔야 되고 여기도 환기창 잘 나 있습니다. 이렇게 첫 번째 서브룸은 다 살펴봤고요. 저는 정면에 있는 마지막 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면적은 방금 봤던 방이랑 동일하고요. 뭐 침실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도 큰 창으로 환기창까지 나 있습니다. 마지막 공간인 공용 욕실이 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공용 욕실입니다. 사이즈 일단 굉장히 넓은 편이고요. 여기에 양변기와 큰 거울 수납장, 여기에 세면대, 파티션은 없지만 여기 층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샤워하시면 물이 튀기거나 그럴 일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집의 모든 공간은 다 살펴봤고요. 저는 나가서 주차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주차장으로 나와봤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필로티 주차로 가능하고요. 이쪽 공간이 일렬로 5대, 제 뒤쪽 너머로도 일렬로 5대, 총 10대, 세대당 100% 이상 일렬 주차 가능합니다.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오늘의 현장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. 이렇게 퀄리티와 가격 모두 잡은 3룸 신축 빌라를 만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딱 한 세대 남은 현장이니 빠르게 연락 주시면 투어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